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사팀장 오규미입니다. 지금부터 제이백구십칠 회 강진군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김보미 의장님의 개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지난 제이백구십육 회 임시회에 연이어서 오늘 제이백구십칠 회 임시회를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제이백구십칠 회 임시회는 이천이십사 년 반값 강진 관광의 추진을 위해 강진 군수로부터 집회 요구가 있어 사업 추진에 따른 효율적인 운영과 지원을 위해 이와 관련한 조례안을 최대한 신속하게 처리하고자 원포인트 회기를 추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반값 강진 관광의 해 운영을 위해 제도적 공백이 발생하지 않고 성공적 시행 정착을 위해 의원 여러분께서는 조례안 검토를 신속하고 면밀히 검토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이백구십칠 회 강진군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곧이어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구십칠 회 강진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회의 진행에 앞서 의사팀장으로부터 집회에 관한 보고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의사팀장 오규미입니다. 제이백구십칠 회 강진군의회 임시회 집회에 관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 제삼 항의 규정에 따라 강진군수로부터 임시회 집회 요구가 있어 의회 운영위원회 협의를 거쳐 지난 일월 십구일 집회 공고를 하고 오늘 제이백구십칠 회 임시회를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회기에 처리하게 될 주요 안건은 강진군수가 제출한 조례안 한 건에 대해 심의 의결하게 되겠습니다. 자세한 안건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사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구십칠 회 강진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기는 일월 이십삼일 일 일간으로 결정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 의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지방자치법 제팔십사 조 제이 항 및 강진군의회 회의규칙 제사십육 조 제일 항에 따라 이번 임시회 회의록 서명 의원으로 윤영남, 김창주 의원 두 분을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두 분 의원께서는 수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상임위 운영을 위해 잠시 정회하였다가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정회를, 서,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사 반값 강진 관광회 운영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심사하신 행정복지위원회 정중섭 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복지위원회 위원장 정중섭 의원입니다. 행정복지위원회로 회부되었던 안건에 대해 심사한 결과를 주요 내용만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안번호 이공이사 다시 삼오 이공이사 반값 강진 관광회 운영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본 조례안은 이천이십사 년 반값 강진 관광회 추진을 위해 효율적인 운영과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정하고자 제출된 안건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면서 본위원회에서 상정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중섭 위원장님 잠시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복지위원회 정중섭 위원장의 심사보고를 들으시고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정중섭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사 반갑 강진 관광의회 운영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심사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안 정리에 관한 사항입니다. 제이백구십칠 회 임시회 기간 중 의결된 안건에 대해서 강진군의회 회의규칙 제이십육 조에 따라 서로 저촉되는 조항, 문구, 숫자 등 정리가 필요한 경우에 그 정리에 관한 사항은 의장에게 위임해 주시면 정리토록 하겠습니다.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안 정리가 필요할 경우 의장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의사일정을 모두 마쳤으므로 폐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존경하는 동료 의원님과 공직자 여러분, 오늘 당일 일정으로 열린 제이백구십칠 회 임시회가 동료 의원 여러분과 관계 공직자 여러분의 협조 속에 상정된 안건을 신속하게 처리하게 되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안건을 신속하게 처리한 만큼 이천이십사 반갑 강진 관광의 해가 성공적으로 추진되어 대규모 관광객 유치뿐만 아니라 침체되어 있는 강, 강진의 저희 지역 경제 활력을 불어넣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상으로 제이백구십칠 회 강진군의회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폐회를 선포합니다.